일단 the transition 전환. 근데 뭐로부터의 전환? From an oral culture이니까 oral이 뭔가 구두, 구전. 구전 문화에서 in which 거기에서 to from A to B긴 한데 from A to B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긴 하거든. In which knowledge 지식이 was handed down 전수되던 through stories 이야기, song 노래 그리고 apprenticeship이면 도제제도. Apprentice가 훈련생, 견습생 이런 느낌인 거거든. 도제제도를 통해 지식이 전수되던 구전 문화에서 to literate one 문자 문화. 이 one이 이제 culture를 받는 거고 문자 문화로의 전환은 based on 과거분사 피피 뭐뭐를 기반으로 하는 on the written word니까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어쨌든 이거는 주어의 핵이 the transition이고 동사가 was. 이거는 held back 지연되다. For century 수세기. 또 for 다음에 시작과 끝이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막연한 시간 s. 수세기 동안 이제 지연되었다. by lack of suitable 적절한 writing material 쓰기 재료의 부족으로 인해서. 그군. 그 다음에 B가 일 번. Stone and clay tablet 석판과 태블릿이 판이니까 그다음 clay tablet이면 뭐 점토판. 석판과 점토판은 were used 사용되었지만 but 그러나 they 그들은 were prone to be prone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쉬운. Fracture이면 깨지다. 얘들은 근데 깨지기 쉬웠고 and 그리고 were bulky 부피가 크고 and 그리고 heavy to transport 이동하기에 운반하기에는 되게 heavy 무거웠다. 그 다음에 wood는 suffer from 고통을 겪었는데 어떤 고통이냐면 from 전치사 플러스 ing 잘 왔고 and split 갈라짐 갈라짐의 고통을 겪고 and 그리고 is susceptible to decay 부패하다. Susceptible to도 이 prone to랑 똑같아. 뭐뭐 하기 쉬운. 즉 부패하기 쉬웠다. Wall painting 벽화는 주어 동사 are static 고정된. 벽화는 고정되어 있고 and space 공간은 is limited 제한되어 있었다.
A가 두 번째. The invention of paper, 종이의 invention 발명은 said to 불려지는 과거분사 pp 뭐라고 불려지는 to be one of the four great 네 개의 great invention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 one of 뒤에 복수명사 잘 왔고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라고 불리우는 그런 종이의 발명은 serve 주어 동사 멀리 떨어져 있고 반점반점은 뭐 삽입절 수식어 거품. Solve this problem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했는데 but 그러나 it 그것은 주어 wasn't until 뭐뭐에 이어 be be not until은 뭐뭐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비로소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로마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로마인들이 replace the scroll 두루마리를 대체하다. replace A with B, A를 B로. 그 두루마리를 뭐로? The codex, codex 즉 as we call it 우리가 지금 부르는 그것을 call A B 지금 book이라고 부르는 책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as 뭐처럼 codex 어쨌든 that 그것은 material 그 물질이다. 어떤 물질? reached its 그것의 full potential 그렇게 난 그렇게 어쨌든 이르러서야 비로소 재료들은 도달했대. 그것의 full potential 완전한 잠재력에 다다랐다. 대체한 후에야 비로소 다다랐다. 그 다음 C that 삼 번 that 그것은 was two thousand years ago 이천 년 전이었고 and 그리고 it is 그것은 still 여전히 dominant 지배적인 form 형태였다. of the written word니까 문자에. That paper 그러한 종이들은 a much softer 더 부드러운 material 재료인 종이 than 뭐보다 either A or B A이거나 B이거나 stone이거나 돌이나 목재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재료인 종이가 won out 동사 as 뭐로서 guardian 수호자로서. 근데 뭐의 수호자? The written word 문자의 수호자로서 won out 역할을 하다. 역할을 해낸 것은 paper 종이 Remarkable, 놀라울 만한 놀라운 재료 이야기이다. 이걸 좀 정리를 해야겠다. 일단 is가 당연히 여기 중요하고 동사고 주어는 that paper 이거니까 단수고 그 다음에 that paper 다음에 a much 다음에 나오는 반점은 동격의 반점이지. 앞에 꾸며주는 than 또는 그 다음에 worn out as 과거분사 pp worn out. 어쨌든 문자의 수호자로서 역할이 된 그 paper는 놀라운 재료의 이야기다. 종이는 종이가 놀라운 재료의 이야기다. 좀 정리해보면 음, 뭐 써야 돼.